데모백 속 피트라인. 안녕하세요. 피트라인으로 플러스하다의 해나입니다. 오늘은 데모백 속에 있는 피트라인 제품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제가 매일 아침마다 빠뜨리지 않고 챙기는 제품이에요. 파워칵테일 제품인데요. 한번 알아볼까요? 파워칵테일 제품은 이렇게 단상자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한쪽 측면에 보시면 영양기능 정보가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에는 에너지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또 항산화 능력이 탁월한 비타민 C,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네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야채과 유래 영양소까지 풍부하게 들어있고 또 여기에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이눌린을 비롯한 풍부한 식이섬유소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제품을 개봉하실 땐 이 밑부분을 뜯어서 이렇게 개봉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한번 파워칵테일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뽑아서 파워칵테일은 개별 파우치 형태이기 때문에 어디든 휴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흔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지컷 있거든요. 손으로 잘 개봉하실 수 있어요. 파워칵테일은 하루에 한 포 드시면 되는데요. 물은 180ml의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섞어보시면 향은 굉장히 상큼한 오렌지 향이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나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섞다 보시면 안에 내용물이 제가 56가지 이상 영양소가 들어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컵 밑부분에 조금 가라앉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는 제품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소에 의한 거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잘 섞어주시고 한번 잘 먹어볼게요. 일단 향에서부터 굉장히 상큼한 오렌지 맛이 느껴져서 새콤달콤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이고요. 여기에는 56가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보니까 매일매일 한 포로 정말 쉽게 챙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트라인 제품 궁금한 거 많으셨죠? 파워칵테일에 대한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파워칵테일에는 충분한 야채과 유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알려진 과일, 베리류가 굉장히 풍부해요. 예를 들면 블랙베리, 블랙커런트, 블루베리, 아로니아와 같은 그 영양소 본연의 색소가 있는데요. 그 색상이 파워칵테일의 전반적인 오렌지빛과 대조가 돼서 조금 더 검게 도드라져 보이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 안심하시고 섭취하실 수 있어요. 파워칵테일 한 포를 통해서는 이미 액티바이즈에 들어있는 비타민 B군을 충분히 섭취하셨어요. 하지만 섭취자의 에너지 소모량, 활동량, 피로도에 따라서 액티바이즈 추가 섭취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후 시간대 한두 스푼 더 추가하실 수 있어요. 이번 시간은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준비하기 위한 파워칵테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에너지는 물론이고 다양한 영양소를 매일 한 포의 파워칵테일로 플러스하세요. 안녕!